가가브 트릴로지 쪽에 정기점검 안내하고 디렉터 노트가 또 떴네? 좀 볼까요? 점검 일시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요. 예, 시스템 관련 바다의 함가 메인 퀘스트 사 장이 추가가 됩니다. 신규 마을 그림교 오아시스 셀, 셀바트 에네드가 추가가 됩니다. 장비의 보조 옵션을 변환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이거 저번에 디렉터 노트에 있었던 내용이네요. 에, 별 육성짜리 장비 이십이 tier에서 이십오 tier의 보조 옵션을 변환할 수 있습니다. 옵션 변환을 시도하고 시도 전과 후를 비교하여 장비 옵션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대장간에서 장비 옵션 변환이 가능합니다. 신규 아이템 장인의 숨결과 일정량의 골드를 필요로 하며 장인의 숨결 아이템은 도구점 상인에게 모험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안 해주네. <laughs> 기원무기 누적 소환 횟수에 따른 스페셜 업적이 추가가 됩니다. 스페셜 업적 달성 시 오성 기원무기 선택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음, 오성 기원무기 선택권은 앞으로 추가되는 기원무기를 포함한 모든 오성 기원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험에서 획득한 별합상 개수에 따른 스페셜 업적이 추가가 됩니다. 스페셜 업적 달성 시 가가브의 전설 영웅 선택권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퀘스트 관련 알선소 퀘스트 삼십삼 종이 추가가 됩니다. 바다의 함가 일 장에서 삼 장 보통, 그리고 바다의 함가 사 장 쉬움 보통 난이도 팔 종 해서 삼십삼 종. 뭐 여기에서 이제 또 가넷이라든지 뽑기콩 같은 거 많이 뿌려주겠네요. 빵도 그렇고. 자, 캐릭터 스킬 관련 아리아와 리타의 밸런스가 변경이 됩니다. 요건 디렉터 노트 좀 이따 같이 보도록 하고요. 개선사항 및 버그 수정, 아이템 관련 육성 장비의 이십이 tier 이상 무기 방패 갑옷의 기본 능력치가 상향됩니다. 기본 보유 장비의 능력치도 보정되어 반영됩니다. 이십오 tier 장비 보조 옵션 능력치가 상향됩니다. 기본 보유 장비의 능력치도 보정되어 반영됩니다. 신규 출석 보상이 추가가 됩니다. 기존 출석 보상을 진행했던 유저는 기본 보상도 별도의 탭을 통해서 다 획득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스킬 관련 시간의 균열에서 로디가 메인 스킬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현상이 수정이 됩니다. 시간의 균열에서 선택 가능한 군비 확장 버프 효과가 육십 레벨에서 칠십 레벨로 수정됩니다. 무적 상태에서 적에게 피해량 비례 체력 회복이 비정상적으로 적용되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래픽, 유아이, 유엑스 관련 일부 피씨, 엔피씨 모션이 수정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시인성을 개선하, 개선을 위한 유아이가 수정이 됩니다. 오성 등급 이상의 장비 분해를 시도 시 경고 팝업이 출력됩니다. 무한의 심연 입장 가능 정보 표기 표시가 요일에서 시간으로 변경됩니다. 신비로운 장, 상자 발견 시 챕터 이동 메뉴에서도 확인할 수 있도록 아이콘이 추가가 됩니다. 주옥물방울 매우 어려움 일 다시 일 입장 불가 상태인데 레드 도트이 보이던 현상이 수정이 됩니다. 반복 전투 시작 전 반복 전투 중 가방이 가득 찰 경우, 경우 가방, 가방 정리를 위한 팝업이 출력이 됩니다. 어, 시스템 관련 기원의 무기 소환의 선별 리스트가 두 개에서 한 개로 수정됩니다.
너무 좋아. <laughs> 전투 배속이 일 점 오 배속이 추가되어 일, 일 점 오 배속, 이 배속으로 구분됩니다. 엘필딘, 벨트루나, 모험, 동굴 포함 매우 어려운 난이도가 하향됩니다. 결국에는 하향을 하는군요. 기업무기 초월 메뉴에서 최대 초월된 기업무기는 보이지 않도록 수정됩니다. 이벤트 패스의 레벨 구매 시 한 번에 여러 레벨을 구매할 수 있도록 수정됩니다. 그리고 기존 상품, 이벤트 종료, 예, 이벤트 종료가 있네요. 그리고 정기점검 보상 사백팔십 개 이렇게 있습니다. 아리아 리타 밸런스 패치 내용. 아리아 밸런스 조절 스킬. 최초 기획 당시 아리아는 메인 스킬은 즉각적인 회복과 보호막을 부여하는 스킬로 원하는 타이밍에 즉각 사용할 수 있도록 실전성이 높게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서브 스킬로 주변 아군들을 치유하는 동안 메인 스킬 사용에 필요한 마나를 회복해 나가며 아군을 보호하는 방어형 힐러 포지션으로 기획되었습니다. 그러나 서브 스킬의 범위가 좁아서 의도한 진영대로 전투를 진행하기가 어렵고, 이를 타개하기 위해서 전진하여 배치할 경우 서브 스킬이 최초로 발동하는 시간과 메인 스킬이 사용 시기가 맞물리게 되면서 서브 스킬을 메인 스킬로 끊게 되는 불쾌한 상황이 잦게 발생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다음 메인 스킬 사용 시점까지 더욱 늦춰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패시브 스킬의 경우 아군이 사망했을 경우 특수한 상황에 국한되어 실전성이 떨어지고 실전, 실질적으로 전투에 미치는 영향이 미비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리아의 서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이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아, 원래 변경 전의 서브 스킬은 최초 발동 시간 십 초, 스킬 범위 아홉 칸. 아, 이 내용이 변경이 된다고요. 최초 발동 시간이 오 초, 스킬 범위가 열두 칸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패시브는 슬픔에 잠긴 음악으로 아군이 전투 불능 상태가 되었을 경우 적 전체의 공격력을 육 초 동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아, 이런 게 있었어? 근데 이거 되게 미비하던데 진짜. 적 슬픔에 잠긴 음악으로 십 초마다 적 전체의 공격력을 감소시킵니다. 아, 조건, 아군 전투 불능 조건을 없애버리는군요. 아, 이러면은 꽤 좋겠는데? 적의 공격력을 낮추는군요. 십 초마다 육 초 동안 낮춘다는 거는 사 초의 틈만 있을 뿐이지 육 초 동안은 이게 계속 감소시킨다는 거니까. 음, 일단 이거는 되게 긍정적이네요. 자, 초월 아리아 패시브 스킬 중에 발동 조건이 변경됨에 따라서 초월 오 단계 효과의 적 마나 감소량이 아래와 같이 변경됩니다. 어, 수자의 사냥과 추가 효과, 발동 시 적 전체의 마나를 이십 감소시킨다 해서 십 감소로 바뀝니다. 왜? <laughs> 음.
리타의 밸런스 조절. 리타는 이성급 태생 이성 캐릭터죠. 최초 기획 당시 리타는 다른 힐러 포지션의 영웅들과는 다르게 단일 대상을 회복시키며 메인 스킬의 필요 마나량이 낮고 회복량이 높은 편으로 정돈된 전투에서 장점을 가질 수 있는 영웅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주로 사용되는 탱커 포지션의 영웅들과 함께 했을 때 메인 스킬의 타겟이 기대했던 영웅에게 발동하지 않는 부분으로 인하여 특정한 상황이 아니면 전투에 미치는 영향도가 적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기존보다 다수의 영웅의 유지력을 올릴 수 있도록 일 인에서 삼 인으로 변경하여 전체 파티의 안정성을 올려주는 포지션으로 변경하였습니다. 그래서 리타 메인 스킬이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어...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의 체력을 팔 초 동안 매초 공격력이 사십오에서 칠십오만큼 회복시키는 거였는데, 이게 가장 낮은 아군 세 명을 팔 초 동안 어, 공격력이 삼십오에서 오십삼만큼 회복시킵니다. 회복량이 줄어드는 대신에 세 명을 회복시키는 걸로 바뀌었네요. 어, 리타의 메인 스킬이 대상이 다수로 변경에 따라서 초월 이 단계, 오 단계의 효과가 아래같이 변경됩니다. 에, 피해 감소가 좀 더 줄었고요. 어, 회복량도 줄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상으로 아리아 리타 밸런스 패치 내용이십니다. 하면서 게릴라 쿠폰 디제이알엘케이 해서 빵바구니 열다섯 개 이렇게 있네요.